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오늘도 임영웅 소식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임영웅님과 트롯맨들이 함께 붐님의 결혼식에 참석을 했죠. 함께 찍은 사진도 공개가 됐는데요. 김희재님이 언론과 인터뷰를 통해서 트롯맨들을 좀 언급을 했습니다. 이 소식과 또 임영웅님의 정규 앨범에 대한 좀 중요한 이야기 좀 같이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은하스타 일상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임영웅님의 사랑의 콜센터에서 부른 곰배령이요, 천만 뷰를 돌파를 했습니다. 이 곡은 임영웅님의 찐팬 김영옥 선생님이 나와서 정말 감동의 무대를 선보였죠. 임영웅님이. 선생님 표정 보면은 되게 좋아하세요. 하트도 막 만들어서 보여주시고요. 박수 계속 치시고요. 계속 이렇게 웃으면서 임영웅님의 노래를 좀 감상을 하셨습니다. 얼마나 좋으셨을까요? 스타다큐 마이웨이에서 이제 임영웅님과 만난 적이 있지만 또 이렇게 방송에서 코앞에서 노래를 들으면 또 감동이 배가 되는 거죠. 연신 아이 예쁘다 아이 예쁘다 얘기하셨고요. 노래를 마친 임영웅님에게 백일섭, 선우용여, 혜연이님 등등 다들 이렇게 자랑스러운 후배에게 박수를 쳐줬죠. 지금 팬들 반응 굉장히 뜨겁습니다. 축하 축하합니다. 천만 뷰 달성 축하합니다. 드디어 천만 뷰 달성했네요. 곰배령 가보고 싶을 정도예요. 우리들의 블루스도 잘 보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토록 간드러지는 목소리를 낼 수 있을까요? 대단하네요. 한복이 너무 잘 어울리세요. 뭐든 다 입는 옷마다 멋지지만 곰배령 천만 뷰 되신 거 축하합니다. 구수한 목소리가 어울리는 곰배령, 고향으로 가는 배 너무 좋아서 매일 듣고 있습니다. 신곡도 대박나시길 바랍니다. 어쩜 노래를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잘 부르세요. 장르 불문 최고의 가수 임영웅님 승승장구하세요. 정통 트롯을 부르는데 이렇게 귀여워도 되나요? 반칙입니다. 뭐 이런 글도 있고요. 굉장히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임영웅님의 유튜브 구독자 수가 백삼십삼만 명을 돌파를 했습니다. 이 기록은요, 국내 트로트 가수 중에 가장 많은 구독자 수라고 합니다. 하루하루 좀 역사를 쓰고 있는 임영웅님인데요. 또 유튜브 쇼 채널도요, 총 조회수가 삼천사백만 뷰를 돌파를 했습니다. 어마어마한 수치죠. 보통 이렇게 두 개를 운영하다 보면은 하나는 좀 덜 올릴 수도 있는데 임영웅님은 쇼 채널도 굉장히 많이 올리고 있어요. 정규 앨범이 정식으로 발표가 되기 전에도 뭔가 공개가 될 것 같고요. 또 콘서트 때도 리허설 장면을 좀 짧게 만들어서 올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콘서트에 대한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공식 유튜브 채널에 올리기 조금 부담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리허설하는 장면, 이제 그런 장면을 채널에 짧게 팬들에게 좀 소식을 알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콘서트 비하인드도 분명 올라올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거는 이제 전국 투어가 다 끝난 이후에 싹 정리해서 우리들에게 공개를 하지 않을까 싶네요. 임영웅님의 유튜브 채널이 흥하는 이유는 이렇게 다양한 콘텐츠를 팬들에게 공유를 하고 또 시간과 노력을 통해서 끊임없는 콘텐츠 개발과 항상 새로움을 추구하는 면 때문에 더욱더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김희재님이 언론과의 인터뷰를 통해서 임영웅님과 탑식스에 대한 이야기를 언급을 했습니다. 엠비씨 새 드라마 지금부터 쇼타임을 통해서 정식 데뷔를 앞두고 있는데요. 그거에 대한 이제 인터뷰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트롯맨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 것이죠. 일단 김희재 님도 이 드라마의 오에스티를 부른다고 합니다. 오에스티는 드라마에 잘 어울리는 곡으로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음악 감독님과 이야기를 하고 있다. 곡을 받고 있는 중이다. 뭐 이렇게 좀 기대감을 표현을 했습니다. 잘된 일이죠. 지금 정동원 군과 임영웅 님도 드라마 신사와 아가씨 오에스티에 참여를 했죠. 또 이번에 우리들의 블루스에는 임영웅님의 정규 앨범에 들어가 있는 곡이 직접 삽입이 돼서 많은 분들에게 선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죠. 기자가 이런 질문을 합니다. 탑식스 멤버들을 포함해서 어떤 반응을 보였나요? 라고 얘기를 하자 멤버들이 잘할 것 같다, 희재에 어울려 뭐 이렇게 얘기를 했고 또 방송은 언제야 하면서 응원을 좀 많이 해줬다고 합니다. 또 정동원 군 연기에 대한 것도 물어봤고요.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최근에 붐씨 결혼식에서 탑식스가 이제 오랜만에 뭉쳐 화제를 모았다. 어떤 이야기를 했느냐라고 물어보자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간간히 멤버들과 따로 만나고는 있는데 단체로 이렇게 한꺼번에 모여서 얼굴을 본 건 정말 오랜만이다. 잘 지냈어? 요즘 뭐해? 형은 앨범 언제 나와? 콘서트 준비는 잘하고 있어? 뭐 이렇게 물어보면서 이야기를 나눴다고 합니다. 또 이, 삼 년을 함께 했기 때문에 오랜만이라는 표현이 좀 이상했대요. 지난 이제 구월에 헤어지고 육 개월 지나서 얼굴을 본 건데 뭐 전혀 어색함도 없이 앞으로의 행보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다음에 밥 같이 먹자라고 약속을 잡았대요. 그동안은 코로나 때문에 멤버들이 모두 모여서 회식을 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상황이 좀 좋아지면 다 같이 모여서 밥을 먹기로 했고 사이가 너무 좋고 여전히 잘 지내고 있다고 임영웅 언니가 트롯맨들에 대한 소식을 좀 알렸네요. 또 탑식스가 단톡방이 있대요. 뭐 물론 당연히 있었겠죠. 근데 단톡방에 각자 이제 활동을 한 이후에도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 앨범 언제 나오냐 이렇게 물어보면서 서로 좀 공유를 한다고 합니다. 또 이런 말도 있어요. 저희들끼리 음원 스트리밍도 해주고 하트를 눌러주면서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어, 하트까지 눌러준대요. 되게 중요하죠, 하트. 정말 이 트롯맨들의 우정을 좀 알 수 있는 대목이에요. 사실 이제 어떤 그룹에 포함되어 있다가 더 이상 같이 활동을 하지 않으면 단톡방도 흐지부지해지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아직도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또 붐님의 결혼식에 다 같이 모여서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같이 사진도 찍고, 결혼식 때 사진을 또 보면은 이렇게 쫙 있죠. 이찬원님, 장민호님, 동원군, 임영웅님, 영탁님, 김희재님 같이 모여서 굉장히 화기애애한 시간을 좀 보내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함께 있는 거 보니까 이들의 우정이 정말 아름답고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김희재님과 임영웅님의 사진을 좀 같이 보겠습니다. 이렇게 김희재님의 콘서트에 임영웅님 좀 방문을 한 모습이에요. 임영웅님 지금 헤어 보면은 세팅된 헤어가 아니거든요. 자연스러운 상태에서 동생의 콘서트를 축하를 해주러 온 거죠. 김희재님 딱 이렇게 어깨 기대 있고요. 임영웅님 딱 이렇게 V 하고 있나요? 김희재님을 가리키고 있는 모습이네요. 또 이 옷 색깔도 이게 김희재님의 팬클럽 색깔입니다. 임영웅님의 이런 색깔 옷을 많이 안 입는데 정말 센스 있게 김희재님의 팬클럽 색깔에 맞춰서 좀 옷을 입고 온 걸 좀 알 수 있어요. 정말 동생에 대한 마음과 센스가 어마어마한 형인 걸 좀 알 수 있죠. 김희재님이 정말 엄청 든든했을 것 같아요. 또 이렇게 사랑의 콜센터에서 방송 중간에 찍힌 사진인데 인이어 둘 다 빼고 있고 김희재님 또 V를 하고 있는 모습이죠. 교복을 입고 촬영할 때도 이렇게 임영웅님이 항상 좀 챙겨주고 손 올리고 찍고, 또 두 사람이 구이조음주에 같이 나갔죠. 나가서 노래를 굉장히 많이 불렀습니다. 이 구이조음주에서 특집편으로 노래를 가장 많이 한 팀은 했는데 김희재님과 임영웅이 뽑혔죠. 붐쌤이 그냥 바로 맞췄어요. 붐쌤도 희재님과 임영웅님에 대한 애정이 좀 어마어마한 걸 알 수 있습니다. 또 희재님이 좀 늦게 합류를 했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임영웅님을 비롯해서 좀 트롯맨들이 다 많이 좀 챙겨준 걸 좀 알 수 있는 대목이죠. 김희재님도 임영웅님 생일을 챙겼습니다. 보면은요, 선물 전달식에서 나와 있어요. 희재님 이런 말을 합니다. 어제 들어오자마자 산 거예요. 형에게 선물을 좀 건네는 모습이죠. 또 이런 말을 합니다. 제가 직접 피팅까지 해보고 영웅이 형한테 어울릴 것 같아서 고른 옷이에요 하면서 준비한 선물을 건넸습니다. 김희재님 이때 이런 말을 했어요. 저 좀 도와주실래요? 이렇게 임영웅님에게 말을 걸었고, 선물의 존재를 이제 알게 된 임영웅님이 거절했던 처음과 달리 적극적으로 다가가서 웃음을 막 자아냈습니다. 이때가 이제 앞에 카메라가 있었어요. 김희재님 유튜브 채널에 이제 올릴 영상을 만들고 있었기 때문에 임영웅님이 어떤 스토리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재치 있는 행동을 좀 한 걸 알 수 있죠. 선물과 편지를 받던 임영웅님이 너가 사준 옷도 내가 입어보고 감동한다, 고마워 라면서 좀 이야기를 했습니다. 선물인 티셔츠와 베스트를 확인한 임영웅님에게 김희재님이 이런 말을 했죠. 다음 사랑의 콜센터 녹화 때 입고 올 생각이 있어요? 라고 물었더니 임영웅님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팬들이 준 걸 먼저 입어야지, 이렇게 <laughs> 말을 했대요. 티격티격 케미를 보여준 건데요. 정말 임영웅님이 김희재님 유튜브 좋은 콘텐츠 하나 만들어주기 위해서 티격티격 케미를 좀 보여준 걸 알 수 있습니다. 또 임영웅님도 마찬가지죠. 김희재님의 생일날 호흡 훈련기를 선물을 했습니다. 호흡 훈련기란 노래를 하는 사람에게 정말 기본이 되는 그런 도구인데요. 동생을 아끼고 가수로서 더 대성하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 선물을 한 걸 알 수 있죠. 이렇게 김희재님과 임영웅님의 사이를 좀 알아봤습니다. 앞으로 이제 몇십 년은 두 사람이 계속 가요계를 이끌어 갈 거예요. 서로 돕고 또 의지하고 또 응원하면서 가요계를 반짝반짝 빛냈으면 좋겠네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